며칠 전이었어요. 동네 마트 앞에서 예전에 병원에 다니던 환자분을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선생님, 요즘 피부가 달라졌다는 말 자주 들어요.
처음엔 못 알아볼 뻔했죠. 주름도 옅어지고 피부톤도 밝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었죠. 뭐 특별한 관리하셨어요? 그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약국에서 산 연고 하나만 썼어요. 단돈 오천 원짜리요.
그 연고의 이름, 바로 바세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사십 년 경력의 은퇴 의사로서 단돈 오천 원으로 이십만 원짜리 피부 효과를 얻는 저녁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끝까지 보시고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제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그런 약국에서 파는 싸구려 연고가 정말 피부에 효과가 있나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는 성분이 결정합니다. 가격이 아니라요. 바세린의 페트로라툼 성분은 원래 상처 부위를 보호하고 습윤 환경을 만들어 회복을 돕기 위해 개발됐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보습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피부 관리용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죠. 이 바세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피부 수분 증발을 막는 보호막 역할을 해준다는 점입니다. 사람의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수분을 잃기 쉬워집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피부 장벽이 약해지기 때문에 보습제를 발라도 금세 마르고 주름이 더 깊어지게 되죠. 그런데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아주 얇은 기름막을 만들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물이 담긴 그릇 위에 뚜껑을 덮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뚜껑이 없는 물은 몇 시간 지나면 다 말라버리지만 뚜껑을 덮으면 훨씬 오래 보존되죠. 바세린은 바로 그 뚜껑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놀랍게도 피부의 수분 증발을 최대 구십팔 퍼센트까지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수치입니다. 심지어 수십만 원짜리 고가 화장품들도 이 정도 수치를 내기 어렵거든요. 실제로 몇 년 전 외국 화장품 기업과 협업하면서 그들의 프리미엄 보습 크림을 분석해 본 적이 있어요. 가격은 무려 한 통에 칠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크림의 주성분이 뭔지 아세요? 바로 정제된 페트롤라툼, 즉 바세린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화장품의 세계는 과학이 아니라 마케팅일 수도 있겠구나. 비싼 화장품의 핵심 성분도 결국 바세린이라면 우리는 왜 그저 비싼 브랜드만을 믿고 있는 걸까요? 이후 저는 바세린을 보다 적극적으로 환자들에게 권하기 시작했어요. 단, 단순히 바르기만 해선 안 된다는 것도 깨달았죠. 바세린은 수분을 공급해주는 제품이 아니라 이미 피부에 공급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지켜주는 마무리 방어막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바세린만 바르는 건 물 없는 그릇에 뚜껑을 덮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바세린을 쓰기 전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그 위에 덮듯이 얇게 발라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바세린을 그냥 단독으로 바르면 효과가 반밖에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세린은 수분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막아주는 역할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얼굴이 마른 상태에서 바세린을 바르면 물 없는 그릇에 뚜껑만 덮는 꼴입니다. 반대로 수분 앰플을 먼저 바르고 바세린을 덮으면 그 수분이 피부 안에 오래 머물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영자 할머니도 처음엔 바세린만 단독으로 쓰셨는데 피부가 더 당기고 답답하다고 하셨어요. 제가 순서를 바꿔드렸죠. 세안 후 수분 앰플 바르고 이 분 후 바세린 얇게 바르기로요. 한 달 후 피부가 확연히 촉촉해졌다고 하셨어요. 이런 경험은 이영자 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같은 방법으로 피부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단순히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양도 많을 필요 없다는 점이에요. 쌀알 크기만 덜어 얼굴 전체에 살짝 덮어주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거리고 오히려 모공이 막힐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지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티존은 피하고 볼이나 입가처럼 건조한 부위에만 국소적으로 얇게 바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꼭 밤에만 사용하세요. 낮에는 땀과 먼지가 섞이면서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이처럼 바세린은 단순히 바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언제, 얼마나 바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정확한 방법으로 실천하면 같은 제품으로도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바세린은 혼자보다 다른 제품과 함께 쓸 때 효과가 뛰어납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네 가지 조합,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수분 앰플과 바세린. 히알루론산 앰플을 바르고 이십삼 분 후 바세린을 얇게 덮으면 그 수분이 피부 속에 오래 머물 수 있습니다. 육십구 세 박순자 할머니는 밤새 촉촉함이 남아있다고 하셨죠. 둘째, 레티놀 크림과 바세린. 자극이 강한 레티놀 위에 바세린을 덧바르면 붉어짐은 줄고 효과는 오히려 더 오래 갑니다. 단, 꼭 저녁에만 사용해야 자외선 노출로 인한 자극을 피할 수 있어요. 셋째, 미백 에센스와 바세린. 기미나 잡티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비타민씨나 알부틴 성분의 에센스를 바른 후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세린으로 덮으면 효과가 오래 갑니다. 넷째, 달팽이 크림과 바세린. 피부 재생에 좋은 달팽이 성분 위에 바세린을 덮으면 밤새 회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팔십삼 세 선배 의사님도 이 조합을 매일 쓰시며 팔자주름이 옅어졌다고 하셨어요. 이 네 가지 조합의 핵심은 얇게 바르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바세린은 단독보다 좋은 성분 위에 살짝 덮는 게 진짜 비법입니다. 양은 항상 소량, 부위는 필요한 곳에만, 그리고 밤에만 사용하세요. 얼굴만 관리하면 충분할까요? 아닙니다. 진짜 나이가 드러나는 부위는 따로 있습니다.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알게 된 사실이에요. 첫째, 목입니다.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얇고 피지선이 적어 쉽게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깁니다. 목은 아래에서 위로 바르셔야 합니다. 김영애 할머니는 이 루틴을 한 달 실천 후 목주름이 옅어졌다고 하셨어요. 둘째, 손입니다. 손등은 하루 종일 외부에 노출되고 나이 티가 가장 잘 나는 부위입니다. 크림을 바르고 바세린을 얇게 덮은 뒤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면 일주일 만에 부드럽고 윤기 나는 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셋째, 무릎과 팔꿈치입니다. 여름철 반바지를 입을 때 티가 나는 곳이죠. 샤워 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세린을 바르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도 이 방법으로 무릎이 부드러워졌다고 하셨어요. 넷째, 귀 뒤와 귀볼입니다. 얼굴 탄력을 좌우하는데 많이들 놓치는 부위입니다. 화장품을 바를 때 이 부위도 함께 챙기면 인상이 젊어 보입니다. 다섯째, 입가와 눈가입니다. 표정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부위이자 주름이 가장 먼저 생기는 곳이에요. 자는 동안 바세린을 집중적으로 바르면 주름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이 다섯 부위를 매일 조금씩만 챙겨도 거울 속 나의 인상이 훨씬 부드럽고 건강해질 거예요. 바세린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좋을까요? 아쉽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특히 지성 피부나 여드름이 자주 나는 분들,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꼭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먼저 지성 피부입니다. 기름기가 많고 피지 분비가 활발한 분들이 바세린을 얼굴 전체에 바르면 모공이 막히고 트러블이 생기기 쉽습니다. 정영호 할아버지도 이런 케이스였어요. 피부가 당겨서 바세린을 얼굴 전체에 발랐더니 며칠 뒤에 여드름이 났어요. 이런 경우엔 이렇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마, 코, 턱처럼 유분이 많은 티존은 피하고 눈가나 볼처럼 건조한 부위에만 바세린을 소량 얇게 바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여드름 피부입니다. 여드름이 나는 부위에 바세린을 직접 바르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요. 칠십일 세 박명자 할머니는 턱에 자주 여드름이 나는데 거기에도 바세린을 바르셨다가 더 붉어졌다고 하셨어요. 여드름이 난 부위는 피하고 그 주변의 건조한 부위만 관리하는 게 안전합니다. 밤에 바르고 아침엔 반드시 깨끗이 세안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티트리 오일과의 조합입니다. 지성이나 트러블 피부이신 분들은 바세린을 단독으로 바르기보단 티트리 오일 한두 방울을 섞어서 사용해 보세요. 이정숙 할머니는 여드름도 있고 건조함도 있는 복합 피부셨는데 이 조합으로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셨어요. 트러블은 진정되고 건조함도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바세린은 상처 치료 연고와 함께 쓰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피부염이나 상처에 연고만 바르면 금방 흡수돼 버리거나 옷에 묻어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죠. 이때 바세린을 얇게 덮어주면 연고의 유효 성분이 오래 남고 피부도 보호돼 회복이 더 빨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바세린을 처음 쓰시는 분은 패치 테스트를 하셔야 합니다.
팔십삼 세 최영순 할머니는 처음 바세린을 쓰셨다가 피부가 빨개지고 따갑다고 하셨는데 드물지만 이런 반응도 있습니다. 처음 사용할 땐 팔 안쪽이나 귀 뒤에 바르고 하루 정도 반응을 살펴보신 뒤 이상이 없을 때 얼굴에 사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세린은 많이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쌀알 크기만큼만 얇게 펴 발라야 합니다. 너무 두껍게 바르면 끈적이고 모공도 막힐 수 있습니다. 낮보다는 밤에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외출 전이나 낮에 바르면 먼지가 들러붙어 피부에 해가 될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바세린은 잘만 쓰면 정말 훌륭한 보습제이지만 피부 타입에 따라 조절해서 현명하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조금만 신경 써도 부작용은 피하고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께 제가 수십 년 동안 실천하고 수천 명의 환자에게 알려드린 저녁 바세린 루틴 완전체를 공개하겠습니다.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하지만 그 효과는 몇 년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세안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금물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그 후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듯 닦아냅니다. 물기를 완전히 말리지 말고 약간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기초 제품 바르기입니다. 에센스나 수분 앰플, 크림 중 하나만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히알루론산이나 세라마이드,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면 더욱 좋습니다. 바르고 나서 이십삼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그 사이 심호흡을 한번 하며 마음도 편안히 가라앉혀 보세요. 세 번째, 바세린 바르기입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입니다. 쌀알 크기 정도의 소량을 손가락에 덜어 체온으로 살짝 녹인 뒤 얼굴 전체에 얇게 덮듯이 바릅니다.
특히 입가, 눈가, 팔자 주름, 목 등 건조하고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조금 더 신경 써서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노화 부위 추가 관리입니다. 목, 손등, 팔꿈치, 무릎, 귀 뒤, 입술까지 잊지 말고 함께 발라주세요. 손에는 바세린을 바른 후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면 더 좋습니다. 목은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이 작은 관리 하나가 전체 인상을 십 년 젊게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루틴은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오 분이 쌓이면 한 달 후 거울 속에 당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엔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습관은 처음엔 귀찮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피부가 고마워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제 환자 중 칠십팔 세 최순실 할머니는
선생님, 처음엔 별 차이를 못 느꼈는데요. 세 개월쯤 지나니까 피부도 부드러워지고 주름도 덜해 보이더라고요.
이젠 매일 밤 바세린 바르는 게 습관이 되셨다고 해요. 피부 관리는 단순히 예뻐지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한 기본입니다. 건강한 피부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첫 번째 방어선이에요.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손등 한쪽, 목 한쪽만이라도 먼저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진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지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바세린과 함께 내일을 더 건강하게 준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